자, 오늘의 주제는 음, 상대방 분의 속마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말씀드리고, 어, 두 번째로 상대방이 원하는 우리 관계 모습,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 관계의 흐름까지 말씀드릴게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시간 드릴게요. 카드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일단 여러분은 상대랑 이별하신 분들 좀 리딩 많이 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재회를 희망하시는 분들, 음, 현재 상대는, 어, 여러분들을 그리워하고 관계가 깨진 것에 대한 미련, 그리고 후회, 이런 감정들이 많이 남아있으신 상태고, 음, 동시에 주위 시선을 좀 신경 쓰고 계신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켜나가야 할 위치나 아니면 자리, 혹은 좀 보여지는 시선, 이미지 때문에, 어, 쉽사리 여러분에게 표현을 못하시는 그런 부분도 보이고, 여러분에 대한 약간 여성분이시면 모성애, 남성분이시면 부성애, 어, 이렇게 좀 여러분들을 챙겨주고 싶어 하시는 모습, 이런 것도 동시에 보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여러분을 끊어내지 못하는 모습, 그리고 약간 좀 습관처럼 물들어져 있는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약간 중독적인 관계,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 상대는 아직도 여러분에게 감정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신데, 어, 우리가 비록 헤어졌지만 비밀스럽게 만남을 유지하는 것에 대한 이 어려움, 무기력함, 어, 이런 것 때문에 관계가 깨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서, 그리고 어, 여러분과 상대와 어, 약간 좀 깊은 마음의 유대관계를 쌓으신 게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가벼운 썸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좀 오랜 기간 동안 알고 지내신 분들, 어, 뭐 일 년, 이 년, 뭐 이게 아니더라도 한 육 개월, 삼 개월 이상 이렇게 되신 분들로 보여요. 그래서 상대는 여러분에 대한 미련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어, 관계를 잘 완성시키고 싶지만 우리 앞에 놓인 현실, 이성적인 문제 때문에, 그리고 주변의 시선 때문에 어, 우리 관계가 어쩔 수 없이 깨진 것에 대한 아쉬움, 어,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을 계속 떠올리시는 모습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상대방이 원하는 관계에 어떤 모습일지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분은 어, 우리 관계가 비록 힘들더라도 어, 본인이 이끌어가서 재회를 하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어, 이렇게 예상을 하고 계시거든요. 음, 그러면서 여러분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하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에 대한 집착, 소유욕, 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아무래도 좀 쉽사리 잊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행동하고 보여지는 이미지는 없지만 어, 이분의 속마음은 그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어, 우리 관계에 끼어있는 사람들, 어, 이런 주변에 사람들이 많다고 보여지는데 그런 주변 사람들과 어, 좀 시선 때문에 정리되지 않은 그런 것들 때문에 어, 진전이 좀 더디다. 어, 결국엔 여러분과 재회를 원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좀 쟁취하고 좀 갖고 싶어 하시는 모습, 그런 마음, 그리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혹시나 같이 있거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분은 굉장히 좀 질투, 좀 그런 모습도 본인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어, 굉장한 질투심 이런 것도 느낄 것 같고, 음, 그럼 상대방 진짜 속마음과 어, 우리 관계 흐름 어떻게 앞으로 이어질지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상대방분은 확실히 여러분과 안정된 가정, 어, 관계를 좀 이어나가고 만들어 가고 싶어 하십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어, 현실적, 이성적으로 좀 잘 되지 않는 환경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 우리 현실에 대해서 어, 순응하고 계시거든요. 약간 운명론자처럼 운명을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현실을 그냥 받아들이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있는데 약간 체념하고 있다, 이런 느낌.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체념하는 모습, 현실에 순응하는 모습을 벗어나서 이분이 좀 움직이고 노력하게 되면은 아, 우리 관계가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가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관계의 흐름을 봤을 때는 여성분께서 많이 헷갈리게 되실 것 같아요. 만약 리딩을 들어주시는 분이 여성분이시면은 어, 본인이 되실 거고, 상대가 여성, 여성분이시면은 어, 상대방. 그래서 이 관계가 좀 무기력하고 우울한 관계로 당분간은 약간 진전되다가 어, 다시 해볼까? 이런 생각도 들다가 아, 아니야, 체념하게 되고 잠시 평화를 찾게 되다가도 모르겠고 자꾸 이렇게 들쑥날쑥 하거든요. 롤러코스터처럼. 음. 반복되게 어, 좀 흔들립니다, 관계가. 한 번쯤은 이 관계에 대한 만남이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좀 즐겁게 친구처럼 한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벼운 만남, 약간 좀 무겁고 진중하고 어, 어려운 만남이 아니라 어, 제가 얼굴 볼래? 커피 한 잔 마실래? 약간 이런 만남 있잖아요. 그리고 술 한 잔 먹을래? 이럴 수도 있고 어, 가벼운 소식, 만남 이런 거는 상대랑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후에 카드가 좀 마음의 변덕이라는 카드가 떴는데 이게 상대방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관계가 조금 많이 흔들린다고 보이거든요. 이 만남 이후에 관계가 조금 흔들리게 되니까 이 한 번의 만남이 여러분들에게는 어, 기회일 것 같습니다. 네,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잘 잡으셔야 상대랑 관계가 잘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네요. 네, 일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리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상대방 분은 현재 마음을 좀 꾹 눌러 참으면서 여러분과의 관계를 최대한 잘 이끌어가 보려 조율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관계가 한번 정리된 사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 음, 우리가 입장이 서로 정리가, 어, 입장 정리가 되었고 끝난 것으로 보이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상대가 좀 마음을 억누르고 표현 안 하고 혼자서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는 고집도 강하고 약간 좀 보수적인 분 이렇게 보이는데 속마음은 여러분과 가정을 좀 꿈꾸셨던 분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안정된 관계, 본인이 리드해서 약간 좀 헌신적이게 책임지려는 모습 이런 게 보이고, 여러분에 대한 집착, 어, 여러분에게 올인했던 음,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 고집을 꺾지 않으셨던 그런 분으로도 보이시네요. 음. 근데 이게 잘 풀리지 않아서 현재 마음을 잠시 두고 떠나신 모습. 음. 근데 현재까지도 여러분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어, 이분은 약간 성공한 사업가 또는 아니면 재정적으로, 어, 최근이 될 수도 있고, 어, 여유로우신 분들, 음, 좀 성공하신 분들, 음, 여유로우신 분들, 약간 좀 지갑이 두둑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러분들을 굉장히 본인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상형으로 보고 있는데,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번 뽑으신 분들은 좀 외모가 출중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카드를 봤을 때는 상대방이 여러분들 약간 좀 되게 예쁘게 보고 있거든요. 잘생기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력이 많고 자기 이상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끊지 못하는 매력을 느끼, 느끼고 계-, 있으면서, 어, 물드셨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매력에 빠져들었다. 약간 도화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네, 그래서 현재 관계가 어긋난 것에 대해서 이분이 잠시 마음을 두고 떠나셨어요. 그냥 마음을 아예 접으신 게 아니라 이 관계에 대한 어려움을 느끼시고 마음을 잠시 두고, 어, 약간 현실 본업에 집중을 하면서 살고 계시거나 아니면 잠깐 마음을 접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상대가 원하는 우리 관계가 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상대는 여러분과 다시 이야기를 하고 싶고 소통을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연락을 해볼까 말까 고민을 계속하고 계시고 이 생각이 자꾸 휘둘리시는 상황, 음, 그러면서 여러분들 염탐하고 계시고 본인이 먼저 움직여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 좀 헷갈리시나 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여러분을 좀 이러다가 놓치게 될까봐 어, 걱정하는 부분, 여러분에 대한 집착, 소유욕, 어, 이런 것들도 보이고 있고 여러분들을 계속 좀 염탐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현실에 집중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자꾸 여러분들이 떠오르고 생각나고 이래서 좀 현실에서도 집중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행동까지는 이어지기 힘들고 이분이 그냥 생각만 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네요. 그럼 상대방분의 깊은 진짜 속마음과 어, 우리의 관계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분은 혼자 고민 이런 생각만 하고 계시는데 이런 것들을 집어치우고 여러분에게 어, 본인의 의지를 갖고 나아가야 이 관계가 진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혼자 정말 쓰잘데기 없는 생각, 이런 의미 없는 어, 걱정 이런 것들만 하고 계시는 상태, 그리고 망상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이러면서 고민만 하고 그러니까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본인이 깨닫고 행동을 하셔야 관계가 진전이 될 텐데 그러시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좀 봤는데 리딩을 들으시는 분이 남성분이시라면은 어, 본인이 되시겠고 아니면은 상대방분, 그러니까 남성분 주도하에 어, 만남 혹은 어, 가벼운 술자리가 우리 사이에 있을 것 같고 이 술자리 이후, 만남 이후에는 우리 관계의 결과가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음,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는 자리에서 서로가 상처 아니면 혹은 좀 나쁘게 말하면은 배신감, 사기 이런 키워드라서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서로가 약간 좀 배신감? 약간 좀 상처받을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관계가 잠시 안 좋아졌다가 좀 약간 현자 타임 갖게 되면서 서로 동굴로 들어가고 연락이 또 끊기고 그러다가 또 하늘이 연을 이어주는 카드가 나왔어요. 하늘의 보호, 어, 하늘이 보호해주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건 또 연이 끊어지지 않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약간 서로가 끊어내지 못하고 좀 여러분들은 헤어졌다 만나기를 반복하거나 아니면 연락이 끊어졌다가 다시 상대한테 연락이 오거나 아니면 내가 연락을 하고 찾게 되거나 음, 이런 관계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그런 인연인 것 같네요. 서로가 서로한테. 음, 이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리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상대방 분은, 어, 현재 여러분 혹은 우리 관계에 대한 상처, 트라우마 같은 걸 딛고, 어, 다시 시작해볼까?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음, 재회도 해당되실 수 있겠네요. 어, 진취적으로 여러분에게 좀 달려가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보이고, 만약에 재회가 아니시라면은, 어, 너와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싶어, 어, 이런 마음 갖고 계십니다. 이거는 약간 좀 리딩 들어주시는 분들에 따라서 본인 상황에 맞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분이 열정이 생김과 동시에, 어, 우리 관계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이런 상처도 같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과거의 문제가 반복될 것이라는 불안감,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어, 약간 쭈뼛쭈뼛 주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우리 관계가 좀 깨졌지만 여러분에 대한 감정은 많이 남아있는데 또 되풀이 될까봐 다가오지 못하는, 음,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어, 속마음을 봤을 때 여러분에 대한 미련, 어, 마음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좀 함께하고 싶은 좀 이 관계에 희망을 버리진 않으셨네요. 여러분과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예를 들어서 뭐 놀이동산도 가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이런 것들 꿈꾸는 것도 많고, 음, 이 관계를 완성시키고 싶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다시 잘해보고 싶다, 달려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여러분에게 되게 좀 약간 좀 부드러운 스타일, 어, 되게, 어, 상냥한 스타일 이렇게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주변에 방해하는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어, 그냥 좀 직진해서 달려가 볼까? 이런 마음도 있는 것 같으신데, 어, 이분도 고민이 되게 많으시네요 지금. 음, 약간 좀 과거의 트라우마, 어, 또 우리가 되풀이 될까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두려움, 관계가 또 깨질 것 같은 무서움, 어, 쭈뼛쭈뼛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다가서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심하게 싸우셨던 분들이라면, 어, 그 또 싸우게 될까봐, 아니면은 두 분 사이에, 어, 좀 약간 방해물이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뭐 제삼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현실적 문제일 수도 있고, 이거는 들어주는 분들이 어떤 상황이신지 모르기 때문에 리딩을 정확히 해드릴 수가 없는데 본인에 맞게 좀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튼 이런 것들 때문에 상대는 다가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상대가 원하는 정확한 우리 관계 모습 어떤지 볼게요. 자, 상대방 내면에는 우리 관계를, 어, 현실적으로 좀 이성적으로 바라보면서, 어, 조심스럽게 새로 시작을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겉모습이 되게 나한테 좀 차갑게 굴고, 어, 좀 선 긋는 것 같고, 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좀 냉정하게 굴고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관계, 여러분과의 관계를 더더욱 이렇게 좀 차갑게 냉정하게 선 긋는 이유는 여러분과 더 잘 되기 위해서 그러신 거예요. 좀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새롭게 잘 이어갈 수 있을까, 어, 감정만으로 또 해결되지 않는 부분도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해서 좀 이성적인 사고로, 어, 우리 관계를 좀 진전시키고 싶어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과거의 문제가, 어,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에너지를 쏟고 계신 부분으로 보이고 있고, 음, 상대가 되게 좀 지혜롭게 이 관계를 좀 다시 시작해보고 싶어 하시는 부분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음, 여러분에게 좀 진짜 다 필요 없고 달려가고 싶은 마음, 이분이 또 그러지 못하는 게 좀 그 마음을 감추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내가 이렇게 마음을 좀 다 내려놓고 표출하고 다가가 버리면은 이 관계가 어, 좀 잘 안 될 것 같고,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냉정하게 지킬 건 지키고 개선해야 될 거는 개선해서 나아가야 우리가 더 관계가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새롭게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더 꽁꽁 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에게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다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이분이 참고 있는 거다. 좀 냉정하게 이 관계를 바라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말 상대가 원하는 게 뭔지, 어, 그런 부분과, 어, 우리 관계의 흐름 어떻게 이어갈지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분은, 어, 약간 여러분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이 엄청나시고, 어, 이미 여러분에게 중독되어 있으신 모습, 그리고, 어, 계속해서 여러분을 생각하고 떠올리고 있거든요. 음, 본인도 인지를 하고 계신 것 같고, 여러분에 대한 약간 성적 끌림, 약간 여러분이 되게, 어, 밤마다 좀 생각나고 이러신 것 같아요. 조언 같은 경우는, 어, 신뢰랑 믿음을 줄 수 있는 관계로 발전을 해야 서로가 그래야, 어, 더 이 관계가 건강해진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네요. 약간 좀 중독성인 관계, 서로가 좀 약간 물들어 있는데 약간 좀 안 좋게 물들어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계를 좀 건강하게 서로가 믿음과 신뢰로, 어, 그런 바탕으로 관계를 진전을 시켜야 우리가 더, 어, 이 관계가 건강하게 발전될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관계의 흐름은 우리 사이에 장애물이 있는데 어, 약간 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좀 해결이 되시면서 뭐 이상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이고, 어, 상대에게서 연락 혹은, 어, 관계의 평온, 어, 이렇게 평온을 찾게 될 것으로 보이고, 어, 다만 좀 주의해야 할 것이, 어, 뒤에 관계의 위기가 한 번 더 오는데, 어, 서로가 서로에게 쓸쓸함, 고독함, 어려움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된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좀 일상적인 습관적인 약간 좀 그런 중독적인 관계, 어, 이걸 좀 해결을 하셔야 어, 이런 감정을 서로가 느끼지 않도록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삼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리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상대방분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셨거나 아니면은 해야 할 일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어, 현재 일에 집중하고 계신 상황, 아니면은 일을 한번 끝내신 상황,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본인의 환경, 어, 상황이 굉장히 풍요로워지시고 지갑이 두둑해지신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보이시고, 지금은 이 한 사이클이 끝나서, 어, 일이 마무리 되신 분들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에 대한 생각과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면서 여러분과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하고 싶어 하시지만, 어, 다가가진 않고 생각만 하고 계신 상태로 보이고, 한편으로는 여러분과 결혼, 어, 결혼이 좀 무거우면 가정, 가정이나 결혼 똑같네요. 어, 약간 좀 안정적인 관계, 어, 안정적인 관계로 보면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제가 봤을 때는 결혼까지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은 욕구가 들고는 있어요. 이분이 어, 다가가고 싶어 하시는데 자제하고 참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애정, 어, 이런 사랑은 넘치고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어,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현재 행동하지 못하고 생각하고 고민만 하고 있는 상태, 음, 그리고 현재 일에 집중하고, 어, 삶이 조금 풍요로워지신 상태로 보이고 계시네요. 그럼 상대방이 원하는 여러분과의 관계는 무엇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사랑을 시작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감정, 미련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이 마음을 이어가서 과거로부터 이어와서 사랑을 시작을 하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과 운명의 상대라고 생각을 또 한편으로 하시면서 본인이 지니고 있고 갖고, 어, 이루고, 어, 이뤘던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나눠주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들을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음, 어느 정도 이분은 삶의 균형을 이루시고, 어, 좀 형편이 좋으신 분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좀 많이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모습, 그리고 사랑을 새롭게 여러분들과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모습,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분이, 어, 정말 원하는 진짜 속마음과, 어, 앞으로 여러분들의 관계 흐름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좀 자기 품에 좀 가두고 싶고 쥐락펴락하고 싶어하는 마음, 어, 좀 좋게 말하면은 모성애, 부성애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을 챙겨주고 싶고, 어, 내 울타리 안에 가두고 싶어하는 모습, 그리고 좀 안 좋게 말하면은 물가에 내놓은 어린애 보듯이, 어, 이렇게 보고 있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에 대한 이런 과한 걱정, 모성애, 부성애, 어, 넘치는 약간 좀, 어, 과한, 어, 보살핌 이런 것들이 이 관계를 오히려 안 좋게 더 부담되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만의 계획, 혼자만의 생각, 혼자만의 감정인데 이분께서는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이분이 이런 것들을 내려놓아야 관계가 좀 균형을 맞추면서, 어, 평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관계의 흐름은, 어, 평온하게 잘 가다가 어느 순간에 위기가 한번 찾아오는데 이런 위기 속에 우리가 갇히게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주는 조언점은 우리가 이 관계, 평온함에, 어, 서로가 익숙해져서, 어, 좀 긴장감을 놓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언제 올지 모르는 위기에 대처를 해라, 이런 조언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위기가 뭔지는 모릅니다. 근데 위기가 올 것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 위기만 잘 넘기면은 우리 관계는 화목한 관계로 잘 이어진다, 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위기, 위기를 잘 넘기지 못하면은 이 위기 속에 우리 관계가 갇혀서, 어, 진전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는 다가올 이 위기에만 좀 고비를 잘 넘긴다면은 관계가 평온하게 잘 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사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